바이든 행정부가 미국과 일본, 인도, 호주 4개국 협의체인 쿼드에 대한 반중국 프레임을 철회한 이후 한국의 쿼드 활동 참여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고 미국 의회조사국이 분석했습니다. 또 북한의 중국 경제 의존도가 매우 크기 때문에 한국은 북중 관계를 주시하며 대북 정책을 조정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지난 26일 갱신한 미한관계 보고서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쿼드에 대한 개념 변화에 따라 한국이 쿼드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쿼드의 기존 반중국 프레임을 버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분배와 기후변화, 중요 신기술 구상 등을 주도하면 미국, 일본, 인도, 호주의 안보협의체 쿼드에 대한 협력에 모호한 입장을 취해왔던 한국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의회조사국은 또 바이든 대통령과 문 대통령이 정상회담 후 발표한 공동성명에 중국 관련 문구들이 담긴 데 주목했습니다. 특히 두 정상이 규칙에 기반한 국제 질서를 저해 또는 불안정시키거나 위협하는 모든 활동에 반대하기로 합의하고 남중국해와 이를 넘어선 곳에서의 항행의 자유와 타이완 해협의 평화와 안정 유지의 중요성에 대한 언급이 공동성명에 포함됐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의회조사국은 중국에 대한 북한의 경제적 의존 때문에 한국은 중국과 북한의 관계를 주시하며 대북 정책을 조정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한국은 중국과의 무역 투자 관계, 사드 보복 같은 과거 한국의 정책 결정에 대한 중국의 반발 조치 등 때문에 일반적으로 중국의 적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피하려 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의회조사국 보고서는 이어 미한 안보 현안과 관련해선 두 나라가 한국의 증대된 역량과 자주성 강화에 대한 열망을 인식하기 위해 동맹을 조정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양국이 정상회담에서 1979년 체결된 양자 미사일 지침 협정을 종료하기로 한 것은 동맹 조정의 또 다른 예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북 정책과 관련해 북한은 미한 관계에서 지배적인 전략적 관심사라고 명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대북 정책 검토를 마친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접근법은 비핵화를 향한 부분적 조치에 대한 대가로 부분적 제재 완화를 제공하는 점진적 프로세스를 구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정책 검토 결과를 환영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의회조사국은 또 북한의 핵과 장거리 탄도미사일 실험 재개를 우려하는 일각의 분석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며 이런 제재는 한국 문재인 정부가 선호하는 남북 협력 활동을 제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